안 할 거예요. 이것은요, 지금 시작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이것은요, 무슨 장면이라면요, 포뇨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고, 3번은요, 포뇨 아빠가, 포뇨를 다시, 물고기로 들어주게 하는 거고요. 4번은요, 포뇨 아빠가 뛰어가가지고 하는 거고요. 5번은요, 지금 이것은 지금 먹고 있는 거고요. 6번은 이것은요 지금 먹어가지고 그래가지고요.
네.
이것은요 포뇨의 할머니가
네.
포뇨 할머니가 물을 주어가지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꽃들이 많이 자라버렸고요.
포뇨 엄마 아니고요?
네.
아, 포뇨, 예.
이것은요.
네.
아니, 이것은요.
네.
포뇨.
네.
포뇨가 지금 포뇨 할머니한테 와가지고 인간으로 하게 해주라고 말하는 거고요.
네.
그것은요. 인간으로 하게 해주는 물방울 약이고요.
네.
포뇨가 안으로 쓰러져가지고 포뇨 할머니가 인간으로 되게 해줘가지고 뿍 해버려가지고 인간으로 변해버려가지고요.
아, 이게 포뇨군요.
네, 포뇨 집으로 서스케 집으로 오려고 했는데요.
아, 네.
갑자기 배가 와버려가지고 밀어차버려가지고 포뇨가 날아가 버렸어요.
네.
그런데 소스케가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둘이서 손을 잡았어요.
네. 네.
근데 밥을 먹고 잠을 잤는데요.
네.
그러다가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네.
그러다가
네.
서스케는 어른이 돼버렸고요.
네.
포뇨는 어른이 되면서 엄마 역할을 하려고 했는데 서스케랑 포뇨랑 결혼을 해가지고요.
네. 네. 네.
둘이서 뽀뽀를 해가지고요.
네.
그래가지고 다시 또 리틀 포뇨가 태어났습니다.
아, 가운데 있는 게 리틀 포뇨군요.
네, 그리고 또 이것은
언덕 위의 집인가요?
네, 좀 낡아가지고 커져가지고 된 거고요. 이것은요, 리틀 포뇨랑 같이 바닷가로 왔는데요.
네.
포뇨 아빠가 온다는 큰 파도 물고기가 왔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포뇨를 데리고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포뇨가 작아져 버려가지고 이것은요
네. 네네.
포뇨가 포뇨이고요.
네.
이것은요
네.
리틀 포뇨이고요.
네.
그래가지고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네.
아빠가 있는데 집으로. 그래가지고 끝이에요.
우와, 완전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자, 민관홍 작가였습니다.